SBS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 인사이트 전준강 기자. 저는 보름 뒤 전 여자친구의 여동생과 결혼을 합니다. 십일일 페이스북 페이지 서울대학교 대나무숲에는 위와 같은 내용이 담긴 글 하나가 올라왔다. 이 말만 보면 언뜻 나쁜 생각이 들지만 진실을 깨닫게 되면 두 사람을 축복하게 된다. 낯을 심하게 가리는 성격이라 신입생 환영회에 가고 싶지 않았지만 자신도 모르게 발걸음을 옮겼다. 그녀는 수줍어 하던 A씨에게 먼저 문자를 보냈고 두 사람은 급속도로 교감했다. A씨는 우리는 자연스레 연인이 됐고 그녀와 함께하면서 내 인생이 오롯이 빛나기 시작했다고 회상했다. 영화 뷰티 인사이드 공부만 하던 그에게 찬란한 순간이 시작된 것이다. 영화 속 연인처럼 행복한 시간만 갖기를 바랐던 둘에게 이듬해 시련이 찾아왔다. 티비엔 도깨비 A씨는 어머님에게 그녀가 내게 주려 했던 사진과 편지가 담긴 상자를 받았다. 복무하는 이 년간 우울증을 겪었고 복학 후에도 학교에 적응하지 못했다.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의 등에 떠밀려간 동아리 신입생 환영회에서 전 여자친구와 똑같이 생긴 사람을 만났다. 동생은 그가 언니에게 군복무 내내 보냈던 편지를 모두 읽었다고 한다. 동생은 이 년 동안 편지를 읽었기 때문에 몇 년 알고 지내는 사이 같아요라고 말했다. 죽은 언니에게 계속 편지를 쓰는 당신을 보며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 언니의 옛 남자친구를 좋아하게 돼 너무 혼란스러웠어요라며 조심스러워했다. 사랑받아 마땅한 여자를 언니 때문에 외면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진짜로 사랑하는 사람은 그녀 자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. 영화 클래식 그 이후로 육 년이 흘렀고 그녀는 전 여자친구의 동생에서 예비 신부가 됐다.
천국에서 언니를 만난다면 부끄럽지 않도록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자. 그는 더 이상 슬픔이 남아있지 않았다. 그는 내 사랑 이야기는 해피 로맨스 영화라고 불러도 되지 않을까. 전 여자친구에게 미안하지 않도록 부인 될 사람에게 헌신하면서 살겠다며 글을 마쳤다. 영화 너는 내 운명.